올림픽 공원이랑 같이 있어. 오.
도착.
네. 좋다.
예. 유진 씨, 들어가기 전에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
소감 한마디.
소감 한마디.
지금 매우 긴장되고요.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. 지금 너무 떨리는 상황입니다. 심장 박동수가 장난 아니에요.
잘할 수 있겠죠?
네. 저는 물을 좋아하니까요.
화이팅. 가자. 음. 끝. 구룡포 대기 중. 배고파. <laughs> 네.
그러니까 키가 크시니까 이거 걸려갖고 다치실 일이 있으니까 알아서 하세요.
사진부터 찍고.
짠. 뭐야? 이런.
비비면 돼.
와, 미쳤다. 먹는 거 해줘. 아니, 아니, 이거 한번.
부럽다.
얼만데 그만큼 기부해야 본인이 세금을 좀.
취하셨습니까?
네.
<laughs> 귀여운 효진씨. 종인아, 예. 인사해줘. <laughs> 안녕. 우리는 이제 끝.
딱다이.
바이. 안녕.